어, 쇼크리더 묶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쇼크리더 묶는 방법은 어, 처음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하다 보면 뭐 상당히 쉽습니다. 지금 줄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원줄이 있고 목줄은 일정량을 좀 끊어주시면 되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음, 좀 여러 번 하는 걸 좀 귀찮아해서 한 번에 좀 길게 잡아서 쓰고 있어요. 일단은 지금 시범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좀 짧게 해서 어, 보여드릴게요. 자, 원, 어, 이렇게 원줄 있고 원래 줄, 지금 쓰고 있는 원래 줄이 있고 그 위에 목줄, 목줄을 겹쳐 놔줍니다. 그리고 양쪽 끝, 양쪽 끝을 같이 잡아주고요. 이쪽도 이렇게 끝, 끝을 같이 잡아줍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이렇게 잡아주고, 그리고 가운데를 다섯 번 정도 돌려주면 됩니다. 저는 다섯 번 좀 괜찮더라고요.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돌려준 후에 목줄, 목줄 부분을 당겨줘요. 쭉 당겨서 바깥으로 빼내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쪽으로 쭉 당겨주면서 같이 길이를 맞춰주는 겁니다. 어, 그리고 이때 좀 침을 좀 같이 발라주면 좋은데 안 그러면 잘 끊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네, 다 됐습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좀 일자로 이렇게 꼬여 있는 게 보이는데 요게 좀 잘 된 거고, 두껍, 두껍게 묶여지면은 나중에 좀 추워질 때 가이드가 얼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요 시커, 쇼크리더 요 부분이 어는 경우가 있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좀 조심해서 잘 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끝에 부분을 알맞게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원줄과 목줄이 이렇게 단단하게 묶인 걸 볼 수 있습니다.